찬아 핑크머리 해줘. 핑크머리. 하, 그 핑크머리가 참 저에게는 참 큰 변신이었는데, 왜냐면 제가 그런 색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으니까 그 전에는. 근데 처음으로 이제 핑크머리를 했는데 어, 생각보다 괜찮아서 좀 놀랐어요. 저도 어, 내가 이게 이런 색도 괜찮구나 싶어서 그때 이후로 좀 뭐 노란색도 하고 뭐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 정도 톤 있잖아요. 그 전에도 뭐 ash, ash gray나 이런 거는 좀 했어도. 예. 근데 지금 또 하면 느낌이 다르겠다. 예, 그럴 것 같긴 해요. 곧 이제 히토리즈 나인도 나오고 세븐틴이 올해 진짜 멋있을 거예요, 여러분. 자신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주고 좀 맘 편히, 아, 맘 편히라기보다는 되게 충분히 설레도 될 것 같은 어, 그런 말은 해주고 싶어요. 진짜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. 이십오 분이나 있네. 그럼 여러분 안녕. 또 봐요.